직장인으로서 시드머니 일억을 모으기 위한 행동적 측면과 정신적, 심리적 측면 등 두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행동적 측면으로는 회사 월급 외에 추가적인 소득원 확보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대기업이 아니라면 월급 자체가 적기 때문에 돈을 모으기가 쉽지 않죠. 그러니 엔잡을 준비하거나 돈이 되는 회사로 과감한 이직을 할 수도 있어야 하죠. 물론 자신의 커리어나 경력 개발에 도움이 되는 방향과 일치도 해야 하고요. 그래서 엠지세대 직장인들은 전공이나 업무와 연계된 영역에서 프리랜서 일을 많이 하고 있죠. 업무나 자기개발에 대한 경험과 전문성도 쌓으면서 동시에 돈도 벌고 좋은 거니까요. 그리고 시드머니 일억을 모으려면 수입 대비 지출을 확실히 관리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생활비 중에 불필요한 소비를 최대한 줄이고 저축과 투자를 꾸준히 해야 하죠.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돈을 절약하고 저축하는 방법을 찾아보시면 수없이 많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 중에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을 선택해서 실행만 할 수 있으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돈이나 투자, 재무 관련 공부도 꾸준히 해야 하죠. 이자율, 예적금, 채권, 주식, 부동산 등 투자나 재무 관련 공부도 해야 하고요. 주변에 부자나 돈에 대한 감각이 뛰어난 친구들에게서도 배워야 하죠. 당연히 독서도 필요하고요. 어쨌든 직장인으로서 시드머니 일억을 모으기 위해서는 이 모든 행동들이 지속되고 습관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일억에 대한 동기와 의지력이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그리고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부분은 당신은 직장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돈을 모으는 방법이나 시간보다는 먼저 직장생활 자체에 충실해야 하는 것이 기본이자 최우선이죠. 그 다음 정신적이나 심리적 측면으로는 일단 무엇보다 시드머니 일억을 모으겠다는 목표나 목표의식을 명확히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열정이나 꾸준함, 지속적인 실행이 가능하니까요. 누군가는 오 년 동안 백오십만 원씩만 모으면 일억이 된다고 아주 쉽게 말하죠. 하지만 실제로 모아보면 백오십만 원이라는 금액보다는 오 년이라는 시간이 훨씬 고통이 크죠. 그동안 소비 욕구도 참아야 하고 많은 자제력이 필요하니까요. 특히 주변이나 지인과의 비교도 견뎌야만 하죠. 이 모든 것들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솔직히 아무것도 아니지만 일억을 모으는 동안은 굉장히 고통스럽거든요. 하지만 어쨌든 빨리 시드머니 일억을 모아야 투자를 하던 무엇을 하던 지금보다 더 좋은 기회가 보일 것 같고, 그래서 마음은 점점 조급해지는 거죠. 오 년이라는 긴 시간 자체가 의외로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이 모습들을 당연하게 생각하세요. 지금 하고 있는 직장 생활만큼 시간이 길지도 않고요. 그렇게 고통스럽지도 않잖아요.
그리고 만약 자신의 목표와 목표의식이 불명확하다고 생각이 되면 나는 왜 일억을 모으려고 하지? 나는 일억을 몇 년 안에 모으고 싶은 거지? 내가 생각하는 부자나 작은 부자의 기준은 도대체 얼마지? 어떻게 해야 일억을 모을 수가 있지라고 자신에게 솔직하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나름의 목표와 목표의식을 명확히 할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정리하자면 직장인이 시드머니 일억을 모으는 과정은 많은 시간이 걸리고 고통스럽지만 체계적인 계획과 꾸준한 노력, 의지력만 있으면 누구나 충분히 가능합니다. 당신이 일억을 모으는데 성공했다면 그 자체로 엄청난 성과고요. 분명 일억의 가치를 확실히 느낄 수 있게 될 겁니다. 일억 자체에 당신만의 노력과 고통, 마음이 담겨 있으니까요. 그리고 일억을 모았다면 이제 부자가 되기 위한 첫걸음이자 준비가 끝난 겁니다. 그 다음은 추가적인 돈을 모으거나 투자하는 것은 여러분 자신들의 선택이고 책임이니까 지금처럼 스스로 확실히 선택해서 실행해 나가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복리의 마법과 투자의 힘을 믿어야 되는 시간이고요. 솔직히 큰 욕심만 내지 않는다면 하늘이 내리는 큰 부자는 아니어도 작은 부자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